할렐루야! 오늘도 가정과 교회에서 거룩한 주일을 기억하며 예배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블러드 다이아몬드란 말을 들어보셨는지요? 대부분의 아프리카 국가들은 풍부한 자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역설적으로 가진 게 많아서 더욱 가난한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내전, 만성적인 가뭄과 기아, 세계 최대의 에이즈 감염률, 최근에는 오미크론 바이러스 발생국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들 중 아프리카 내전의 실상은 부족 혹은 인종 간의 갈등이라기보다는 풍부한 천연자원 때문에 일어난다고 합니다. 특별히 과거 다이아몬드가 그랬다고 합니다. 즉, 더 많은 다이아몬드를 갖기 위해 그 다이아몬드를 팔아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무기를 구입하고 용병들을 고용하여 악순환이 일어나는 곳, 바로 그곳이 아프리카였던 것입니다. 지금 현재도 불행하게 이런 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가 구입하는 그 다이아몬드 안에 이들의 슬픔과 비극이 담겨 있음을 역설적으로 표현하는 단어가 다름 아닌 블러드 다이아몬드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 안에도 이 같은 살생의 전쟁은 아니지만 욕심으로 인해 저마다 크고 작은 전쟁을 치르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우리들에게 철학자 파스칼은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양지 바른 이 자리는 내가 임자야 라고 말하는 그 순간 온 세상을 향한 침탈이 시작되는 것이다. 우리에게 매일매일 주어지는 삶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선물이 아닌 자신의 당연한 권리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은 욕심으로 인해 세상을 향한 정복과 침탈의 모습으로 변하게 됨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오직 양지 바른 소수의 자리를 자신이 임자임을 자청하는 그 순간 차지하려는 자와 지키려는 자의 고뇌와 고통이 물밀듯이 밀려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공동체와 사회는 끊임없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행복은 쟁취하는 것이다. 즉 무언가를 소유하고 차지하며 쟁취하여야 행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삶을 보면 이와는 전혀 다르셨습니다. 세상의 기준과 가치를 따르지 않는 다른 말씀을 하셨고 다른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즉 누군가의 것을 빼앗아야만 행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상황 속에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일상에 자신을 내어주면 참된 하늘의 기쁨을 지금 이 자리에서 누릴 수 있음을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이것이 실제로 가능함을 말씀과 기적을 통해 보여주셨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 모든 것이 참됨을 세상에 증명하셨습니다. 더 이상 완악한 예루살렘에서의 삶이 아닌 회개와 겸손의 삶이 있는 갈릴리의 삶을 살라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들에게 여전히 다가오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 이러한 기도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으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무언가에 집착하지 않고 또한 자신의 이익에 매달리지 않으면서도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인해 감사하고 비록 충분하지는 않지만 이웃들과 함께 나눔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풍성해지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악한 포도원 농부의 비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두 가지 비유만이 등장하는데 하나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비유입니다. 사실 비유란 문자 그대로 어느 한 사물이나 사건을 다른 한 사물에 빗대어 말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즉, 지금까지 전혀 없었던 것을 이해시키기 위해 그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친숙한 물건이나 생활 방식을 활용해서 새로운 것을 이해시키고 알리는 방법이 바로 비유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전까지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세상에 대하여 알리고 가르치시기 위해서 갈릴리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활용하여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제주도에만 있는 돌 하르방을 남태평에, 남태평양에 사는 원주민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친숙한 물건이나 혹은 이와 비슷한 다른 무엇을 가지고 설명을 해야 쉽게 알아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즉 돌하르방을 모아이 섬에 있는 이스터 석상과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들은 쉽게 아, 돌하르방은 이런 것이겠구나 보지 않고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하여 정확히 이해할 수 없음을 아시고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비유를 통해 쉽게 설명하셨던 것입니다. 즉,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악한 포도원 농부의 비유는 그 당시 농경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과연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어떠한 곳인지 정확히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배려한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먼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이전의 십일 장 말씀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일 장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성전을 깨끗게 하신 예수님을 향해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행했느냐 질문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했는지 말하지 않겠다라고 그들에게 답변하셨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그 답변이 오늘 십이 장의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전반부의 내용을 요약해보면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그들을, 그것을 농부에게 세를 주고 멀리 떠나게 됩니다. 이제 때가 되어 주인은 소출을 받으려고 자신의 종들을 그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즉 농부들이 자신들의 위치와 책임 그리고 의무를 망각함으로 말미암아 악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포도원 전체를 차지하기 위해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농부들의 모습을 안타까워한 주인은 마지막으로 그들이 마음을 돌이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신의 아들을 친히 보내겠다라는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너무도 참혹했습니다. 그들이 주인의 아들을 환대하고 그들의 죄를 사죄하기는커녕 욕심에 눈이 멀어 주인의 아들까지 죽여 포도원 바깥에다가 내던졌던 것입니다. 결국 포도원 주인은 농부들에게 직접 가서 그들을 모두 진멸시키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줄 것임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들음으로써 단번에 그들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즉 여기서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포도원 주인은 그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그리고 악한 농부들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그리고 종들은 주인의 뜻을 올바르게 전함으로 인해 그들에게 조롱당하고 죽임을 당한 선지자들을, 마지막으로 주인의 아들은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의 의도를 알아차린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오늘 성경 말씀 제일 마지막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가 자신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분노한 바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본문 말씀 속에서 주인이 포도원 소출들을 농부들에게 맡겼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하나님 백성의 지도자로서 책임을 맡겨 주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의 종들을 보내 그들의 의무와 책임에 소홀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도 않았으며 오히려 그들을 핍박하였습니다. 특별히 사 절에 머리에 상처를 내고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헤롯과 헤로디아의 욕심에 의해 희생당한 세례 요한의 죽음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 포도원 주인은 이들이 회개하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자신의 아들을 보냈지만 그 농부들은 더 큰 욕심에 눈이 멀어 그 아들을 죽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앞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에 의해 어떠한 고난과 죽음을 당할 것인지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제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의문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은 왜 포도원 농부들이 그들의 소출을 주인에게 주지 않았을까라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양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소출을 조금이라도 내어주고 앞으로 농사를 계속 짓는 것이 더 똑똑한 방법이 아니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저 욕심과 탐욕 때문에 이들이 그러했다라는 설명에는 무언가 부족해 보이는 느낌이 제 마음속에 맴돌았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찾아 자세히 읽어보았습니다.
그러다가 마태복음 말씀 속에서 하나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들이 진정한 농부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들에게는 수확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주인은 무작정 열매를 받아오라고 종들을 보낸 것이 아닌 열매를 거둘 때가 되었기 때문에 열매를 받아오라고 종들을 그들에게 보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제때에 열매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즉 그들이 이 같은 탐욕과 탐심에 사로잡혔던 이유는 포도나무가 제때에 열매를 맺도록 평소에 마땅히 쏟아 부어야 할 노력과 수고를 이들은 전혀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잘못이 드러날까 두려운 마음에 이 같은 끔찍한 일을 저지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기름진 땅을 가졌고 좋은 포도나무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정한 농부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땀을 흘리고 노력하는 농부가 아닌 이리저리 핑계를 대며 자신의 실수와 잘못을 다른 사람들에게 돌려 정당화하는 불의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가 아닌 이런저런 핑계를 앞세워 자신들이 마땅히 책임져야 할 그러한 의무들을 회피하며 자신의 유익만을 채우려 했던 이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악한 농부였던 것입니다. 즉 이 비유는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지만 말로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바로 외식하는 자들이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로만 하나님을 강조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전혀 믿지 않는 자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보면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가르친다라고 하지만 그들은 전, 정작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먼저 자신들의 완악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회개해야 했지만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조금이라도 자신들이 가진 권력과 이익에 손해가 날까봐 전전긍긍하며 이들이 오늘 본문의 악한 농부와 같은 행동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선지자들은 이스라엘의 특권층인 이들에 의해 고된 핍박을 받았으며 심지어 구원하기 위해 보낸 하나님의 아들마저 처참히 죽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하십니까? 혹시 종교 지도자들과 같이 자신의 이익과 유익 앞에서 자기 합리화에만 몰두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혹은 자신의 완악함을 감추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며 우리의 모든 잘못을 그들에게 짊어지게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것들이 참으로 무서운 죄악임을 오늘 예수님은 악한 농부의 비유를 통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철저히 돌아보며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행함이 없이 오직 말만을 앞세우는 모습 속에서 우리의 욕심과 탐심 그리고 탐욕이 점점 자라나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하여 나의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비극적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은 아닌지, 오늘 이 시간 참회하는 마음으로 작은 것 하나까지 돌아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 끝에 질문을 던지시며 집 짓는 사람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이 비유 속에는 인간의 삶의 방식 그리고 가치관에 대한 예수님의 날카로운 지적이 담겨 있습니다. 즉 이 세상은 아무리 반듯한 말을 늘어놓아도 결국 힘이 센 자, 돈이 많은 사람들, 권력을 가진 자가 지배하는 사회이기에 악한 포도원 농부와 같이 사는 것이 지혜롭고 현명한 것처럼 인식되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가치관 속에서 이루어지는 생활과 문화 그리고 역사를 단호하게 부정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것과 전혀 다른 가치관과 삶의 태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버린 돌이었습니다. 즉 집 짓는 사람들이 아무 쓸모없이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라는 말은 이기적인 사고방식이 가장 현명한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 속에서 뒤처지고 버려지며 쓸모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주춧돌이요 구원의 중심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기적인 욕망이나 세상적인 권력과 능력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닌 오히려 세속적인 힘을 무너뜨리고 버려진 생명들을 일으켜 세우는 참된 사랑에서 시작됨을 예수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욕심에 눈먼 삶에서 사랑에 눈먼 삶으로 변화되었을 때 비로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귀히 여겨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을 마치 약육강식과 이익의 논리로 기계의 부속과 같이 쓸모없다 판단되면 가치 없이 바꾸어 버리는 모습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서 용납될 수 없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귀하시다고 말씀하시는데 감히 어떤 인간이 그 사람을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낙인하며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혹시 우리 안에 이러한 마음은 없으십니까? 이러한 마음을 가진 우리에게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리라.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러한 곳입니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용납하며 안아주는 곳. 나와는 다른 의견을 가졌다고 하여 마치 없어져야 할 적 혹은 대상으로 여기는 것이 아닌 끝까지 이해와 소통 그리고 대화를 통해 하나됨으로 나아가는 곳. 바로 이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비유로 이 사실들을 말씀하셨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것이 참된 길임을 명확히 증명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이 년은 필라제일연합감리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서로 관계 속에서 꼬여진 매듭을 주님의 말씀 위에서 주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모두 풀어버리고 이러한 길을 순종과 감사함으로 결단하며 걸어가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인이요 감리교 목사인 한희철 목사님의 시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좋은 농부는 땅을 타박하지 않는다 했다. 질다고, 걸다고, 자갈이 많다고, 경사가 졌다고, 외지다고 땅을 나무라거나 탓하지 않는다. 어떤 땅이라도 좋은 밭을 일구어낸다. 땀이 땅을 바꾼다라는 것을, 곡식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좋은 목수는 나무를 가리지 않는다. 좋은 목수는 무엇보다도 적재적소에 필요한 나무를 안다. 꼭 필요한 나무를 꼭 필요한 곳에 쓴다. 그러기에 좋은 목수는 그 어떤 나무도 함부로 버리지 않는다. 다른 사람이 버리는 나무라 할지라도 그 나무의 소용을 알기에 버리는 대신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한다.
버리는 나무가 없는 목수가 좋은 목수이다. 버리는 땅이 없는 농부가 좋은 농부인 것처럼 좋은 지도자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다.